에? 피제이 퍼그필러, 너 왜 여기 있어?
아려 안녕. 아려야, 그거 알아? 요즘 졸업사진 찍는다는데?
졸업사진? 어, 그래, 많이 찍긴 하지. 근데 왜?
우리가 다 어린 나이에 장난감들이 되었잖아. 그래서 우리가 졸업사진을 다 한 번도 못 찍어봤는데 이번 기회에 찍기로 했어. 아, 근데 이런 졸업사진 하면은 막 코스프레 이런 거 생각하잖아. 나도 완전 특별하게 찍고 싶어서 말이지. 그래서 말인데 나 인간 모습으로 만들어주면 안 될까?
인간 모습으로? 음, 그래, 다 한 번뿐인 졸업사진이니까 내가 해줄게. 근데 너네는 졸업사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냐? 단체 사진 이런 거 아니야?
어, 그런가? 뭐 근데 우리 이미 다 털려가지고 이 세상을 졸업할 때가 되긴 했어. 이 사진 찍고 이 세상을 졸업하면 되지 않을까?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일단은 알겠어. 음, 근데 네 인간 모습을 만들려면은 좀 기본 데이터가 필요한데 좀 이야기해주시면 안 돼?
그래, 알겠어. 내가 설명해줄게. 나는 일단 목소리는 제가 이렇지만 나는 원래 여자야.
헐, 너 여, 여자였어? 아, 아닌 줄 알았는데?
나는 아주 아주 강아지를 좋아하는 여자였다고. 음, 나는 짧은 치마를 자주 입었어. 그리고 나는 눈동자색이 검정이었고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따뜻한 옷을 좋아해. 음, 이 정도면 되나?
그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만들어줄게. 조금만 기다려. 피제이 퍼그필러.
고마워라. 역시 너밖에 없다.
후, 그렇지? 그럼 한번 가볼까? Let's go! 야! 자, 그럼 바로 꾸미기 시작해볼까? 드레스! 어, 음, 일단 이거 싹 다 없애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요거 없애주고 양갈래, 양갈래. 음, 양갈래라. 꼬부라지도 아니고 스트레이트. 그래, 스트레이트고, 어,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양갈래. <laughs> 어! 이건데? <laughs> 잠깐만, 한 번에 찾아버렸고. <laughs> 네, 완전 이거죠. 이거는 머리끈인 것 같은데? 어, 머리끈은 뭐 보라색으로 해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이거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네. 어, 아, 야, 너무 귀엽다. 완전 이거네. 야, 이게 완전 피제이지. <laughs> 자, 그럼 이제 더 많은 헤어 컬러 들어가가지고 보라색이랑 이제 파랑색 된 거 봐야 하고 있는 멀티 쪽으로 가면 될 것 같다. 멀티 좀 봐. 어, 야, 꽃의 힘! <laughs> 아, 이거 좀 귀엽네. 일단 보라색이랑 파랑색이에요. 보라색이랑 파랑. 어, 요거 아니야? 어, 이건데! <laughs> 찾았다. 이게 피제이지. 얼굴 해가지고 일단 스킨 컬러 조금 바꿔줍시다. 요거 검정 눈이었다고 했지? 검정 눈. 그러면은 여성스러운 메이크업 들어가가지고 그린 말고 검정. 오케이, 검정 들어가주면은 <gasps> 와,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약간 이 <laughs> 어, 야, 약간 이거 무섭고 좋다. 광기에 사로잡힌 그런 느낌이긴 하지. 어, 이거 잘 어울린다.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약간 하트 이런 거 있지 않나? 하트? 어, 야! 분홍색 보라? 아, 아니에요. 네, 이거 좀 에바예요. 이런 거 아니죠? 어, 근데 이거 좀 어울려. 이 정도는 아주 괜찮은 해석이에요. 약간 강아지를 좋아할 것 같아. 그래, 피제이는 강아지잖아. 예, 그냥 이거는 요거 하는 게 나을지도. 어, 이게, 이게 좀 더 생기발랄하고 귀여운 것 같다. 물론 앞에 있는 게 좀 더 강아지스럽긴 했는데 인간인 버전에서까지 강아지일 필요는 없잖아. <laughs> 어, 이거 하트 너무 귀엽다. 하트 이걸로 가질까? 오케이, 이거 약간 여기 하트 뿌려져 있는 느낌? 이거 좋다.
됐어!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주문이 뭐였냐면 짧은 치마. 짧은 치마, 짧은 치마를 자주 입는다. 그럼 미니스커트 아닌가? 어, 미니스커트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무 귀여운데? 일단 보라색이랑 파랑색이에요. 보라색이 약간 요런 스타일이죠. 보라색과 약간 남색. 근데 색상 스왑하면은 어... 일단 요런 파랑색이 아니야. 아, 아니야. 이거 보라, 보라는 계속 이걸로 냅두고 파랑색. 아, 이거, 이거 너무 연한데? 어, 약간 요런 색이야. 어, 어, 자칫하면은 유치해질 수도 있는 색감인데 이거 좀 곤란하다. 아, 근데 따뜻한 느낌을 내면서 미니 스커트? 어, 요런 걸로 갈까? 얘가 그 따뜻한 거시기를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자기가. 그러니까 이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줘야 돼. 와! 이거인 것 같은데? 요거다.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게 낫겠네. 이걸로 해주고 따뜻한 거시기라고 하면은 내가 이런 거 해줄 수밖에 없거든? 근데 지금 유월에 나는 얘 이렇게 하고 다니면 더워서 죽는데 이러다가 약간 어 약간 강아지 발바닥 같이 이런 거 해줄까?
아, 안 돼!
근데 이건 고양이긴 한데 뭐 강아지랑 비슷하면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라색, 파랑색 해주고 얘는 색상 swap 해주는 게 낫겠다. 이렇게 어디 보자 이러고 따뜻한 건 역시 이런 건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생각엔 여기에다가 최대한 맞게 보라색이랑 블루 넣어가지고 해야 하거든요. 아, 얼마나 따뜻하고 귀여워. 아, 이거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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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진짜로. 수많은 길을 헤매다가 결국 나 자신을 찾았다. 우리 뭔가 어, 새로워지기 위해서 하나를 달자. 어, 야, 아, 핑크색이 너무 예쁜데? 핑크색으로 하나 해주고 신발에 요런 거 말고 좀 괜찮은 신발 없나? 괜찮은 신발, 리본. 어, 이런 거 달아줄까? 이런 거 해주고 싶은데 지금 신발에 오류가 생겼네요.
버그가 없어지지 않는군요. <laughs> 왜 이런 버그가 생긴 걸까? 일단은 이거 좀 없애자. 아, 야, 근데 한여름인데 너무 더워 보이지 않아? 나는 지금도 더워가지고 막 에어컨 키고 난리 났는데 피제이가 너무 불쌍해 보여, 지금. <laughs> 아, 뭐 어쩔 수 없어. 나한테 어려운 그걸 시킨 죄야. 야, 진짜 과하다. 아, 야, 근데 이런 스타일 약간 일본 스타일 아니야? 이런 거? <laughs> 약간 이런 거 다 일본 느낌이잖아. 뭔가 과한. 뭐 이렇게 양갈래하고 막 이런 리본 달고 귀여운 척 하는 거. 약간 일본 틱톡 스타일인데, 이거? <laughs> 나 지금 틱톡 하는 애를 만든 것 같은데? 틱톡 하는 일본인을 만들어버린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예쁘면 됐지. 자, 여러분 일단 피제이 완성입니다. 야, 이 정도면은 뭐 단체 사진, 졸업 사진에서 일 등각 아니냐? <laughs> 야, 이 정도 코스프레면은 뭐, 아, 아주 그냥 시선 강탈이죠. 진짜 공주님 납셨죠? 아, 좋았어. 아, 뭐야, 귀엽네. 요거 조금 자세 몇 개만 취해볼까요? 어머, 어머, 약간 내숭 떠는 여자애 같아. <laughs> 어, 안녕? <laughs> 자, 일단은 몇 개 조금 괜찮은 거 하나 골라볼까요? 좀 약간, 아, 왜 이렇게 피제이 퍼그필러 이렇게 조금 아무것도 세상 모른다는 표정 때문이라서 그런가? 약간 좀, 음, <laughs> 똑똑해 보이고 약간 좀 멍청한 척하는 로판 악역 같아. <laughs> 왜 그런 걸까? 사격이 이런 거. 어머, 봐봐. <laughs> 어머, 봐봐. 이 요망한 포즈 좀 봐. <laughs> 요망해. <laughs> 로맨스 판타지에 나오는 남주를 짝사랑하는 악역. 진짜 주인공에게 어, 착한 친구인 척 다가왔다가 뒤통수를 아주 그냥 야구 빠따로 후려 갉아버리는 약간 그런 캐릭터야. 좋아요. 자, 그럼 이렇게 피제이 퍼그필러 완성이니까 이제 피제이한테 가가지고 알려줘야겠죠? 헤이 피제이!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